Hi guys, welcome to my channel. I'm 썬비키. It's a holiday lookbook. I'm plus size model, so I made a video for a woman of the same body type as me. I prepared an outfit that goes well with nail tips. First outfit. 제가 오늘은 네일 팁과 어울리는 연말룩을 준비했어요. 연말룩이기 때문에 머리는 조금 화려하게 히피펌으로 했습니다. 첫 번째 룩은 무난하게 베이지 톤의 셔링이 있는 원피스예요. 너무 심플하기 때문에 포인트로 액세서리를 매치했고 검은색 하일로 마무리했어요. 갈색 톤의 그라데이션 된 네일 팁이에요. Second outfit. 두 번째 원피스는 소재가 벨벳이기 때문에 답답해 보일 수 있는데 가슴 부위와 옆구리 부위가 트여 있어서 섹시하고 지퍼가 앞쪽에 밑단 부분부터 있기 때문에 다양한 연출이 가능해요. 첫 번째 룩과 동일한 네일 팁을 사용했어요. Third outfit. 세 번째 룩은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게 빨간 의상으로 준비해봤어요. 의상의 색상 자체가 강렬하기 때문에 네일 팁은 핑크톤으로 준비를 했고 그 위에 stone으로 포인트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인공답게 왕관도 써봤어요. Fourth outfit. 세 번째 의상은 블랙의 bandage 원피스인데 붕대처럼 패턴이 되어 있어서 정말 단단하답니다. 같은 블랙 계열의 네일로 준비를 했고 장미 모양이 포인트예요.
Fifth outfit. 마지막 룩은 골드 버튼이 포인트로 되어 있고 허벅지 부분에 체인이 있어요. 이전 룩과 동일한 네일 팁을 사용했어요. 여러분, 이번에 연말 룩북 어땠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Thanks for watching me. See you again. Bye.